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실내를 위한 최고의 선택. 넉넉한 난방 면적의 LPG 가스 난로가 당신의 공간을 포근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사무실, 가정 어디든 간편하게 이동하며 따뜻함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쿠잉전자 레트로 미니 냉장고로 시원하고 예쁜 주방을 완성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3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80L 용량의 2도어 구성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매력적인 냉장고입니다. 3위입니다. 하이얼 252L 2도어 냉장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 할인된 29만 8천원의 방문 설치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함을 채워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현관을 위한 완벽한 선택. 코콤 매립형 초인종 현관카메라 KC-94로 편리함과 안전을 동시에 누리세요. 4선식 셀프 설치로 간편하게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닌텐도 타이토 마일스톤 3 스위치 게임팩 한국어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34,700원에.